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션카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신차량 화이트 칼라의 EQ900 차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네시스 EQ900이고요. 3.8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17년 12월 등록했는데 18년식이죠. 그리고 키로수는 99,000km 밖에 타지 않았습니다. 야, 이게 너무 키로수 짧은 거 아닌가요? 자, 그런데 이 차량의 상태 아주 잘 관리되었고요. 원래 이 차량은 흰색이 아니에요. 은색인데 흰색으로 올 도색을 해 놓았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앞쪽에 본넷하고 양쪽 휀다, 그리고 조수석 쪽에 뒷문 교환 이력은 있습니다. 그런데 껍데기만 교환한 거지 골격은 다치지 않은 차량이에요. 자, 그런데 흰색으로 도색을 해놔서 그런지 화이트 칼라 차량으로 도색을 해놔서 너무 고급스럽게 보이고요. 그리고 아주 값어치 있게 보입니다. 자, 은색보다는 흰색이 더 낫잖아요. 그래서 EQ900 흰색 차량 정말로 드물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은색을 도색을 하기도 하고 또 이렇게 검정색을 도색을 하기도 합니다. 자, 한번 살펴보실까요? 앞쪽에 보시면 그릴, 크롬 그릴 깨진 데 없고 아주 촘촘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거 보이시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LED 라이트, 그리고 헤드라이트 밝게 잘 빛나고요. 그리고 휠, 럭셔리 휠 정품 그대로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쪽에 바디 상태를 보시면 와, 이 크롬 그대로 살아 있고요. 도색을 정말 잘했습니다. 너무 깔끔한 도색의 장인이 했는지 아주 도색이 잘 되었고요. 그리고 뒤쪽에 휠 타이어 상태도 아주 좋죠. 자, 뒤쪽에 상태를 보시면 EQ900 엠블럼 그대로 다 살아 있고요. 3.8 GDI 럭셔리 등급이에요. 뒤에 마후라 배기구 2개 있고요. 도색 정말로 고퀄리티 차량의 도색이 되어 있어서 보시면 정말로 깜짝 놀라실 겁니다. 가격도 저렴한 차량이에요. 자, 조수석 쪽의 휠 타이어 상태 아주 좋고요. 썬팅 뭐 빠질 것 하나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조수석 쪽의 바디라인도 뭐 굴곡지거나 손댈 데 하나도 없어요. 모든 게 완벽하게 잘 마무리되었고 잘 도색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EQ900 흰색 차량은 거의 없습니다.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흰색을 좋아하시는 분들, 화이트 칼라 좋아하시는 분들 이 차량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은색 있죠. 은색인데 흰색으로 이렇게 도색을 해 놓은 거예요. 자, 운전석 도어 트림인데요. 썬팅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 그대로 잘 들어가 있죠. 그리고 전동 접이 버튼 있고요. 그리고 렉시콘 스피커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 전동 시트 상태 아주 좋아요. 10만 킬로 안 된 차량이라서 그런지 시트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트렁크 열림 버튼과 전자 파킹 그리고 틸팅 핸들 옵션 들어가 있고요. 키로수 99,624km입니다. 아직 10만이 안 된 차량이에요. 자, 10만을 넘는 것과 넘지 않은 것의 차이는 엄청나게 큽니다. 자, 아래쪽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버튼 보이고요. 그리고 음량 조절 버튼 보이고요. 제네시스 엠블럼 핸들에 확 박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시보드 보시면 대시보드 상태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우드 그릴 이렇게 확 박혀 있고요. 내비도 아주 넓은 형태의 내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방 카메라 보시면 넓은 화면에 후방 카메라 보실 수 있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스타트 버튼, 그리고 아날로그 시계가 차에 그 멋을 더해 주고 있습니다. 자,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오토 공조기 장착이 되어 있어서 사용하시는데 정말 편리하게 해 놓았고요. 그리고 parking assist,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운행하시는데 정말로 편리하게 운행하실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이얼로 모든 것을 조절을 할 수 있고요. 통풍 열선은 기본이죠. 그리고 뒤에 전동 커튼 조절할 수 있고요. 핸들 열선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앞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그리고 블랙박스 들어있어서 여러분 아주 사용하기에 편리하게 되어져 있네요. 자, 제가 운전석 뒤쪽 문을 열었는데요. 이 문이 어마어마하게 커요. 아주 크고요. 아주 잘 관리된 문입니다. 자, 뒤쪽에 보시게 되면 렉시콘 스피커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 열선은 기본으로 들어가 있죠. 와, 뒤에 이 공간, legroom 공간 어마어마하고요. 시트의 상태도 매우 좋습니다. 아주 좋은 상태예요.
뒤쪽에 조절할 수 있는 각종 이 버튼들이 이렇게 살아있죠. 자, 프론트 앞에 시트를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고요. 버튼 하나로 시트 조절이 다 됩니다. 자, 열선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도 다이얼 시스템 들어가 있어서 차량의 제어 모두 뒤쪽에서 또 할 수 있습니다. walk-in 시스템, walk-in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EQ900의 전체적인 실내 상태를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또 EQ900에는 특징 하나가 위쪽에 G90처럼 거울이 달려 있는 거죠. 조수석 쪽에도 이렇게 거울이 달려 있습니다. 아주 좋죠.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동 트렁크의 상태도 아주 깨끗하게 청소해 놓은 거예요. 청소해 놓은 상태 그대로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죠. 조수석 뒤쪽에 도어 트림은요, 이렇게 깨끗한 우드 장식이 되어 있고요. 렉시콘 스피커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열선 들어가 있죠. 조수석 쪽에 시트도 아주 매우 좋은 상태를 고수하고 있고요. 천장의 상태도 매우 좋습니다. 역시 EQ900이라서 그런지 최고급 당시의 플래그십 세단의 면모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수석 앞쪽에 도어 트림인데요. 역시 여기에도요, 뭐가 있죠? 메모리 시트, 그리고 렉시콘 스피커 시스템 그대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자, 조수석 전동 시트 시스템이 있고요. 시트 또한 사용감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된 시트의 상태와 실내를 볼 수가 있죠. 자, 제가 지금까지 EQ900 럭셔리 차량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여러분, 이 차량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차량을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흰색으로 도색을 했고요. 너무 깨끗하게 아주 깔끔하게 고퀄리티 상태로 도색이 되어서 여러분 깜짝 놀라실 차량입니다. 자, 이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한 시간들 많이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미션카였습니다.